아, 여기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뭉크의 절규라는 작품은 대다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옛날의 영화 나홀로 집에 나오는 맥컬리 컬킨이 양보를 밤샘에서 소리 있는 장면 있죠. 그것이 뭉크의 절규를 패러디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근데 뭉크의 이 절규라는 작품은 예쁘지도 않고 그리 잘 그려지지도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뭔가 특색이 있거나 감성을 주거나 뭔가 좀 줄 수 있는 그것도 없는데 왜 이런 그림이 유명할까요? 뭉크는 노르웨이의 표현주의 화가입니다. 우선 표현주의라는 말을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표현주의라는 말은 감정이나 개인의 생각을 드러낸다는 의미를, 끄집어낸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동양화에서도 말하죠. 어, 속뜻을 벗겨낸다라고 하는 사의 생각사자 아닙니다. 베낄 사자를 씁니다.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낸다는 말과 표현주의라는 말은 거의 흡사합니다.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뭉크의 절규는 사람의 짜증과 불안, 고독 뭐 이런 개인 감정을 잘 그린 그림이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림으로, 이미지로 짜증이나 불안을 그려냈으니 얼마나 참 위대한가요? 지금도 많은 화가들이 그리고 싶어하는 감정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사랑이나 행복 같은 거죠. 하트가 사랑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행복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행복을 그린다고 하지만은 행복해한 사람의 모습을 그리거나 행복해한 과정을 그리죠. 행복 그 자체에 대한 접근은 아직 좀 미흡한 걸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우울인, 우울이나 외로움, 공포, 불안 뭐 이런 감정을 뭉크는 그림으로 잘 만들어냈으니 얼마나 미술사에 위대한 족적을 남겼겠습니까? 보이지 않은 감정을 보이게 한 화가입니다. 미술사에서 뭉크는 인쇄된 그림에다가 칠을 하는 그림으로도 화가로도 유명합니다. 사람의 감정 중 불안과 고독 뭐 이런 어두운 면을 그림으로 잘 그려냈습니다. 당대에도 상당히 유명한 화가였었죠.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으면 큰 땅덩어리를 가지고 행복하고 유복하게 살았습니다. 거기다가 노르웨이 왕실에서 기자, 기자, 기사, 그죠? 기사 자기도 받은 화가입니다. 미술만평 박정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친근한 미술 감상을 배우게 합니다. 미술 감상 계속됩니다.